사계절 언제 가도 너무 좋은 곳, 볼거리 즐길거리가 넘쳐나죠. 부산 가볼만한 곳 7곳입니다.
세계 박람회.
여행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러 부산으로 갑니다.
부산 여행 가요. 출발.
비행기 타니까 금방 도착했어요.
지금 여기는 부산역 도착. 이바구길.
이바구란 부산 사투리로 이야기를 뜻한다고 해요.
168계단과 모노레일 여기 갈 거야.
길을 걸으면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어요.
하면 인생도 여행이다. 너와 함께라면 인생이 지옥이 될 수도 있지.
이쪽 길로 쭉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엄청 가파르네. 모노레일. 이런 풍경 처음 보지? 와, 이 계단 올라가려면 엄청 힘들겠다.
이곳은 부산역에서 10분 거리 168계단 모노레일입니다. 탑승은 무료예요. 너무 신기한 풍경을 볼 수 있죠.
신기하다.
안 신기한데요?
신기해요.
저 위에는 저 위에 가서 많은 전망대도 보시면 되고.
네.
가파른 계단 옆에 설치된 모노레일이에요.
주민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가 봐요.
예.
계단이 가파라서.
예. 예.
오.
아, 이동수단이에요, 이게?
예.
아.
대박, view 올라가 보자. 와, 대박.
올라오면 이렇게 부산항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장난 아니야. 내려간다. 안녕, 모노레일 안녕. 좀 이따 만나. 부산 분들 너무 친절하시다. 부산 마라톤 최고 기록 23초. 도전해볼래? <laughs> 아찔하다 진짜. 이거 걸어 올라오신다.
여자 31 좋아.
뛰어 올라와야 되겠네?
뛰어야지, 당연히.
나는 못하겠다. 진짜 멋지다.
역동적인 해양도시 부산 해운대구. 긴 백사장과 주변의 놀거리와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서 해마다 1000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곳이기도 하죠. 해운대 미포에서 청사포 송정에 이르는 4.8km 구간의 동해 남부선 옛철도 시설을 친환경적으로 재개발해서 수려한 해안절경을 따라 해운대 해변열차와 해운대 스카이캡슐을 운행하는 국제관광도시 부산 해운대 관광특구의 핵심 관광시설입니다. 굉장히 이국적인 풍경이기도 하죠. 신비로운 해안절경을 10m 공중레일에서 관람하는 우리나라 최초의 공중관람시설 캡슐입니다. 겨울철에 동백이 지천으로 되어 꽃방석을 이루고 바다와 구름, 달과 산이 한데 어울렸던 곳, 이곳은 동백섬입니다. 해안 나무 데크길도 정말 잘 되는 곳이죠.
언제 가도 걷기 좋고 힐링할 수 있는 곳입니다. 누리마루 에이펙하우스도 있어서 볼거리를 더해주죠. 풍경도 멋진 곳이니 꼭 한번 가보세요.
청사포는 해운대 12경에 포함된 관광지로 동해에서 해 뜨는 장면을 감상하기 좋은 도심 속 아름다운 어촌마을입니다. 9시부터 6시까지 입장 가능합니다. 입장료는 무료예요. 전망대 바로 앞에서부터 해상 등대까지 가지런히 늘어선 5개의 암초인 다릿돌을 바라보며 청사포의 수려한 해안 경관과 일출 낙조의 자연 풍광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몽마르트 언덕 달맞이길. 바다 전망이 정말 멋진 곳이죠. 이 고개에서 바라보는 월출은 대한 팔경 중에 하나입니다. 대개 사찰이 산중 깊숙이 있는 것과 달리 이곳은 이름 그대로 검푸른 바닷물이 바로 발 아래서 철석대는 수상법당이라는 표현이 옳을 것이에요. 해동용궁사입니다. 뒤는 산이고 앞은 푸른 바다로 배산임수지형이지요. 한국의 아름다운 사찰로 손꼽히는 이곳. 규모도 넓은 편이고 바닷가 바로 앞에 있어서 풍경도 멋진 편이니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제가 소개해드린 부산 여행 코스 어떠셨나요? 한국의 아름다운 부산에 가셔서 힐링해보세요.